아이, 거지같이 나오네, 얼굴. 얼굴이 이렇게 거지같이 나와. 화면 왜 이래? 왜 이렇게 지직거리지? 정웅이 안녕, 고하. 이거 필터링 어떻게 끄냐? 이거 왜 이렇게 화면이 지직거리지? 안녕, 고하. 어, 교통사고 나서 병원에 입원한 지 지금 사, 사 일째? 삼 일째 됐어요. 아니에요. 차 사고가 나서 방송을 그동안 못했어요. 지금 병실이라 크게 얘기도 못해. 근데 화질이 왜 이렇게 구려? 많이 다쳤어. 무릎이랑 팔꿈치랑 머리랑. 형 비상벨 누르고 이불 좀 올려달라 하기 미션? 후원하고 얘기해. 씨. <laughs> 비상벨은 여기 있긴 있는데. 아니, 못 일어나지 않아. 일어나. 걸어다녀. 아플 뿐이지. 많이 다친 건 아니니까 걱정은 안 해도 돼. 여기는 아파. 어, 세라님 안녕하세요. 비상벨 누르고 안경 좀 위로 올려달라. 아, 그런 건 할 수 있어. 할 수 있는데. 예, 아사라마이쿰. 할 수 있는데 후원을 하고서 얘기하라고. 얼마부터냐고? 야, 미션은 미션은 만원부터지. 병원에서 저녁밥 주면 밥 먹, 저녁밥 벌써 먹었어. 에, 세라라고 부를게. 이 옆에서 할아버지가 시끄럽다 그러겠다. 교통사고 낸 사람이 보상해줬어? 아니, 사고 낸 사람이 보장해주는 게 아니라 하늘 가지 말래. 안 죽어, 이씨. 간식 같은 거 못 사 먹어? 사 먹을 수 있지. 뭐 수술하고 그런 건 아니니까. 뭐 시청자 좀 있는데, 형 약물 <laughs> 먹으시려 달려가서 아드레날린 주사하고 다 때려부수기 미션. 나 잡혀가 이 새끼야. 불법적인 건 안 한다니까. 아, 수염을 안 잘라갖고 너무 더럽다. 아니야, 뺑소니 아니야. 보험사 접수 다 했어. 근데 내 목소리 잘 들리냐? 어, 잼돌이님 팔 수술했어? 아프지 마. 야, 목에 이거 깁스야, 깁스. 마약이 어디 있어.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 친구랑 싸우다 팔 부러졌어. 아유, 조심하지. 어떻게 싸우면 팔이 부러지냐? 응? 어떻게 싸우면 팔이 부러져? 이제 방송못하는이유 알겠지? 어차피 이거 영상도 편집 없이 그냥 올려야겠다. 팔이 어떻게 부서졌길래 수술까지 했어? 응? 얀데리 안녕 코아. 아프다기보다는 <clears throat> 빙구영아. 차사고 났어, 차사고. 친구가 큰 돌멩이를 던져서 뼈가 금이 갔대.
형 후원 십만 원 들어온 척하고 뛰어가서 계산하는 곳에서 빽거리기 미션. 퇴원 모르겠어. 몸이 언, 얼만큼 언제 나을지 모르니까. 희선이 아버지 봤어? 희선이 아버지가 누구야? 아니, 방송 못하지. 지금 이걸로 방송하고 있는 건데. 수술한 거 아니야. 여기, 여기 무척 좋은 병원. 여기 써있잖아. 여기 써있잖아. 무척 좋은 병원. 방, 방송 끝났다고? 방송 안 했, 안 했는데? 방송 안 했어. 왜 안 보여? 누가 친 거야? 아, 내가 피해자야, 내가. 내가 피해자고 상대방 차는 택시인데 택시가 가해자고. 내가 블랙박스 영상 올릴 거야. 오늘 방송한 거랑 같이. 그거 봐봐. 형님 어제 백 대 일 싸우는 거 봤습니다. 그래, 내가 백이다. 내가 백이었어. 어, 택시랑 사고 난 거야. 차에 있었지. 차하고 차끼리 부딪힌 거야. 어, 안 아플게요. 고마워요. 아프긴 아파. 그 교통사고 낸 사람은 어떻게 됐어? 그, 그 자리에 내가 묻었지.
김구라 같다고? 음, 목이 제일 심해. 목이. 목이 제일 많이 아파. 여기도 지금 여기 이마에 여기도 혹이 났는데 누르면, 누르면 아파. 앞에, 앞에 유리 있잖아. 유리에다가 꽝 박고 모가지가 뒤로 꺾였어. 음, 가이아 밥 맛있게 먹어. 죽는 줄 알았어 진짜. 차, 차 엄청 사고 크게 났어 차가. 그치. 치료 잘 받아야지. 지금 면도도 못해서 수염도 지금 더럽게 났어 얼굴에. 아, 이거 방송 여기까지만 하고 옆에 사람들이 있어서 너무 오래 못하니까. 출혈 같은 거 없었어. 간호사 이쁜 걸 왜 자꾸 물어봐. 간호사 이뻐. 다 여잔데 이쁘지. 여기 무척 좋은 병원. 택시기사 아저씨 별로 안 다쳤는데 형이 사고 직후 패서 중환자실에 있다는 소문이 있던데. 패진 않았어. 욕은 겁나 했는데 패지는 않았어. 욕 진짜 살벌하게 했지. 운전 똥구녕으로 하냐고 내가 존나 뭐라 그랬어. 방송 여기까지만 하고 편집해서 올릴 테니까 영상에서 보고 빨리 낳고 또 방송할 수 있게 할게요. 방송 끈다. 알았지? 빠이빠이. 코빠. 완치해야지. 또 방송 또 킬게. 코빠.